이번에는 여러분에게 아주 중요한 메시지를 전달해드리기 위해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아, 천계에서는 이제 지구 멸망을 앞두고 있기 때문에 아, 다양한 그러한 방법을 동원해서 인류를 깨우고 계십니다. 아, 이제 인류 멸망은 이제 눈앞에 와 있습니다. 이제 몇 년 후에는 이제 인류 멸망이 됩니다. 지구 멸망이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이 자전축이 이제는 원래대로 돌아가는 일이 일어나는 이것을 우리가 어, 지구 극이동이라고 하기도 하고 지축 정립이라고 합니다. 아, 지축 정립이 되면 약 오십억 인구가 이제 죽습니다. 예, 몰살 당한다라는 것입니다. 어둠은 이제 이때 이제 인류를 싹 다, 어, 삼분의 이 이상을 정리를 합니다. 하는데, 물론 이제 지축 정립하기 전까지는 이제 한, 어, 고작 몇 년 남았습니다. 남았는데, 그 전에 이제 여러분들이 이제 또 경험해야 할 것들이 정말 무서운 일들이 많이 예정되어 있습니다. 뭐, 일본이 가라앉고 침몰하고, 우리나라의 동해안이 침몰하고, 부산, 뭐 이쪽에 쫙 다 가라앉습니다. 아, 그리고 서해안 쪽은 이제 이 인천이 유일하게 그쪽, 그쪽이 또 가라앉고, 그리고 한반도 전쟁이 예고되어 있고, 한반도 통일이 되어 있고, 이런 일들이 있는데요. 자, 그 이후에, 통일된 이후에 좀 있다가 이제 휴거가 됩니다. 휴거 되는데, 자, 천계에서 여러분들에게 이제 보여주는 메시지입니다. 이걸 보고 계속 말씀드리겠습니다.
전남 광양항 연안에 출현했다가 먼바다로 떠났던 대형 고래가 다시 돌아와 관련 기관이 모니터링을 강화했습니다. 칠 일 국립수산과학원 고래연구소와 여수해경에 따르면 지난 사 일 광양항 송도 연안에 등장한 대형 고래가 아직 인근 바다에 머물고 있습니다. 이빨 고래 중 가장 큰 종으로 향유고래라고도 불리는 향고래로 길이 십오 미터에서 이십 미터에 달하는 것으로 추정됩니다. 지난 사 일 오전 아홉 시 사십팔 분쯤 처음 발견돼 해경 등의 유도 활동으로 오후 한 시 삼십 분쯤 넓은 바다 쪽으로 사라졌지만 같은 날 오후 여섯 시 삼십 분쯤 다시 연안으로 왔습니다. 수심 이 미터가량 바다에서 등 부위 사 미터가량을 수면 위로 노출한 채 유영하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몸에
자, 자, 보니까, 그죠? 이 썸네일만 봐도 이래, 이래요. 매우 드문 사례다. 광양항의 초대형 십오 미터 이 향고래가 지금 이제 등장을 했습니다. 이것은 이제 한반도 이제는 이제 엄청난 그런 이제 대재앙 같은 일이 이제 펼쳐진다는 것을 이제 천계에서 이런 식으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있고, 자, 멀리 떠난 줄 알았는데 이제 이 이제 그 넓은 바다로 그렇게 이제 유도를 하여, 하여서 이제 바다로 나갔는데 다시 이제 이 광양항으로 다시 돌아온 겁니다. 떠나지 않고 멀리 떠난 줄 알았는데 전라남도 이 바다에 계속 이제 매, 이거 맴돌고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이것이 굉장한 여러분들이 있죠. 중요한 메시지를 담고 있습니다. 아주 크죠?
왜 가지 않고 계속 이렇게 광양항에 지금 머물고 있을까요? 맴돌, 맴돌고 있을까요? 자, 여러분들에게 이제 이 고래, 고래가 나타난, 등장한 이유, 그리고 앞으로 어떤 일이 있는지에 대한 그런 메시지를 짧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먼저 이제 이, 어, 고래는, 그죠? 돌고래, 이 고래과에 속한 이런 존재들은 시리우스인들이 이제 육화를 해서 우리 지구를 보호하기 위해서 그렇게 와 있는 존재들입니다. 시리우스인들이, 영혼들이 이제 여기 이제 고래 몸속으로 육화를 해서 우리 이제 지구를 보호하는 그런 역할을 해왔습니다. 자, 시리우스, 시리우스라는 이 이제 여러분들이 별을, 어, 모를 겁니다. 네이버에도 한번 쳐보니까 이제 시리우스는 지구에서 약 팔 점 오구 광년 떨어진 별로 태양계와 비교적 가까이 있는 항성이다. 항성, 어, 누가 살고 있다라는 곳입니다. 자, 이 시리우스가 왜 중요한가 하면 우리 이제 이 지구가 멸망한 뒤에는 이제 아버지 하느님의 백성들 가운데 깨어난 자들, 깨어난 자들, 이제 지구에 살다가 이제는 지구 멸망이니까 아버지께서 깨우시니, 어, 천사들이 깨우고 해서 깨우고 깨우니 깨어나서 이제 아버지 하느님을 영접을 하고, 어, 나의 부모님은 육신의 부모님이 아니라 이제 영적 부모님, 아버지 하느님이 이제 어머니이자 아버지다, 나의 부모다라는 것을 이제, 어, 영혼 깊이 인식을 하고, 그리고 이제, 어, 마지막, 마지막 세상 끝날까지 아버지께서 하라고 한 그 뜻대로 행하면서 살아간 자들을 말하는 겁니다. 그들 성경에 나오죠. 재물과 하느님을 동시에 섬길 수 없다. 재물을 섬기든지 하느님을 섬기든지 둘 다 좋다는 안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이제는 이제 세상 끝날을 앞두고 있기 때문에 몇 년 안 남았습니다. 분명히 말씀드리지만 몇 년 안 남았어요. 이제는 아버지 하느님보다 무언가를 더 좋아하고 사랑한다면 그 자체가 우상숭배가 됩니다. 명품, 부모, 가족, 강아지, 명예, 권력, 돈, 이러한 것들을 이제 아버지 하느님보다 더 사랑한다면 그들을 우상숭배한다는 것이고, 또 자기애에 빠져있는 사람들, 유튜브들 많죠. 퇴마사, 퇴마사도 있고 뭐 오컬트도 있고 많은 유튜버들이 자기애에 빠져 있습니다. 자기 사랑하는 그러한 데 너무 빠져 있는데 그것도 자기 우상숭배입니다. 우상숭배라면 꼭 뭐지? 황금 송아지라든지 뭐 바위 돌 같은 데 깎아놓고 뭐 절하고 이런 게 우상숭배 아닙니다. 자기애에 빠져서 아버지 하느님보다 더 사랑하는 자, 다 자기 우상숭배인데, 우리는 이제 이 지구 멸망이 되면 지구는 이제는 이제 다 비워주게 됩니다. 지구를 비워줘야 되는데, 자, 비워주고 난 다음에 이제 이 지구를 어느 함대에서, 아슈타르 사령부 어느 함대에서 이제 칠 함대까지 있는데, 한, 한 함대 크기가 어마어마하게 천 마일입니다. 천육백십 킬로미터인데 이게 총 일곱 대가 와 있고, 각 함대마다 칠십여만 대의 크고 작은 우주선들이 이제 다 그렇게 이제, 어, 그 정박해 있습니다. 총 오백만 대가 와 있는데, 어느 함대가 이제 이 지구 전체를 이제 대정화를 시켜버립니다. 그런 능력이 있습니다. 우주선에는. 그렇게 이제 보통 일주일 정도 걸리는데, 대정화를 시키고 난 다음에 이제 지구는 이제 바닷물로 다 뒤덮습니다. 뒤덮고 이제 그 상태를 원래 태초의 시기로 그렇게 두고 방치하고, 이제 깨어난 자들이 이제 약 사천만 명밖에 안 됩니다. 팔십일억 칠천만 명 중에 깨어난 자들, 그러니까 영생을 얻는 자들은 이제 명수가 사천만 명밖에 안 되는데, 이들이 이제 시리우스 B체계에 속해 있는 타우라라는 아버지 하느님 새 나라, 그 새 행성으로 이주해 나갑니다. 이때 어느 함대 모선을 이용해서 갑니다. 아슈타르 사령부 모선을 타고 이동을 하는데, 모선이 총 열여섯 대가 와 있습니다. 왜? 우리 지구인들만 가는 것이 아니라 지저인들이 수십억 명의 지저인들이 함께 움직이기 때문에 총 열여섯 대의 모선이 와 있다라는 것입니다. 모선 이름은 아는 사람들은 압니다. 새 예루살렘호가 있고 새 베들레헴호가 있고 쫙 있습니다. 총 열여섯 대가 있고, 이 모선 한 대 크기는 백 마일입니다. 백육십일 킬로미터입니다. 총 열여섯 대가 있습니다. 자, 이 시리우스, 어, B체계에 속하는 우리는 이제 이, 어, 별로 떠난다는 이것이 이제 아버지 하나님께서 이렇게 이제 예배해 두신 새 나라입니다. 타우라. 그러니까 시리우스인들은 이제 이 고래의 몸속에 들어와서 이제, 어, 우리 지구를 한동안 계속 그렇게 지금까지 이제 보호를 하고 있는데, 이제는 때가 되기 때문에 이제는 시리우스, 시리우스, 시리우스인들은 이제는, 아, 떠납니다. 원래 자기들이 있던 그 시리우스 별로 떠납니다. 그래서 이제 최근에 이제, 어, 돌고래 떼 죽음이 있었죠. 돌고래 죽는, 응? 뭐 그런 돌고래 떼 죽었잖아. 어, 그런 일들이 있는 이유는 뭐냐면 이제 때가 되었기 때문에 이제 고래가 죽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집단 폐사되는 이유가 뭐, 이유가 그래서 그런 일들이 일어났다. 사람들은 돌고래가 왜 죽지? 그런 건 알 수가 없잖아.
호주 남서부 해안에서 고래 오십여 마리가 떼죽음을 당하는 사건이 벌어졌습니다. 백 마리에 달하는 고래들이 집단으로 좌초되면서 이 중에 절반 가까이가 폐사한 건데요. 자세한 이유는 밝혀지지 않았지만 전문가들은 지구 온난화의 영향도 있을 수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온난화가 아닙니다. 과학, 과학자들은 바보 같은데, 온난화, 자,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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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르니까 자꾸 뭐 온난화, 온난화 하는데, 온난화는 없고, 이제는 지구는 이제는 차갑게 식어갑니다. 이제 냉극화.
자, 지구는 차가움으로 다 뒤덮이는데 이제 그 과정에 있는 것이 이제 온난화처럼 보이는 거예요. 왜 지구 이제 북극과 남극의 모든 빙하를 녹이기 위해서는 이제 살짝 뜨거워져야 된다는 것이, 그 상태를 이제 과학자들은 온난화를 하는데 성경에서는 온난화를 얘기하지 않습니다. 냉극화를 걱정해라. 냉극화. 바닷물이 전체 다 차가워지고 되는데, 자, 이 이제 돌고래 죽는 이유가 이제는 자기들이 이제는 갈 대로 가기 때문에, 갈 곳을 가야 되기 때문에 이제 그렇게, 어, 집단 자살이라고 보는 게 정확합니다. 이제 떠나는, 그래서 이 돌고래들을 아무리 살리려고 해봐야 죽습니다. 왜? 자기들은 이미 죽기로 하고 그렇게 왔는데 인류가 아무리 그렇게 한다고 해서 살겠어요? 그게 안 된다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오늘 여러분에게 이제 이 광양항에 나타나는 이제 이 대형 고래, 향고래의 출몰에 대한 이야기를 하면서 이제 한반도에 이제 이미 예고되어 있는 그런 대재앙이 이제 벌어질 거다. 그것을 암시하는 것이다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말씀을 드리고, 좀 더 이제, 이제 한반도에서 그런 무서운 일들이 일어나지만 이제 이것은 이제 대정화를 위한 것입니다. 지금의 이제 기존의 이제 질서 있죠. 어, 법체계라든지 법 기존 질서, 이걸로서는 이제, 어, 새로운 대한민국이 안 됩니다. 썩어 빠졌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앞으로는 엄청 우리의 이 생각을 넘어서는, 상상을 넘어서는 무서운 일들이 일어나야지 이제, 어, 새로운, 지금까지 나왔던 모든 것들이 붕괴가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새로운 질서가 도래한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이제, 어, 격암 유록, 그리고 수많은 예언가들이 했던 그대로입니다. 뭐 타너가 이야기했죠. 똑같습니다. 모든 예언서들은 이 시대의 창조주님과 나 슈카이브를 돕기 위해 이제 그렇게 예언서가 나온 거지, 그들이 똑똑해서 나온 거 아닙니다. 아버지 하느님께서 다 이제 배치를 시켰, 시켰기 때문에 그렇다라는 것입니다. 자, 이제 모든 이제, 이제, 어, 그들이 다 무너지고, 기존 질서들이 무너지고 새로운 질서가 나오기 위해서는, 어, 정말, 어, 대정화, 대정화되는 과정을 거쳐야 되는데, 지금 딱 그 과정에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 아직도 시작도 안 했습니다. 한반도에는 그러한 일들이 예정되어 있다. 그리고 이제는 나중에 이제 얼마 지나지 않아 통일이 되고 새로운 그러한 이제 질서가 나오고 새 나라가 될 것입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